지성 포부에 폭염까지 불쾌지수 최고인 여름이 가장 바쁜. 바다 트루, 바다 트루. 아 여기 뒤에는 더 심하네. 우와. 벽지까지 뚫고 나온 곰팡이. 옷장으로 막혀 통풍이 되지 않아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콘센트가 결로 심한 부분에 있기 때문에 겨울철 같은 경우는 결로수 맺히면 합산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위험할 수 있거든요. 곰팡이 제거 작업은 크게 곰팡이 제거와 단열 처리로 구분. 두 가지 과정이 같이 이루어져야 완전히 곰팡이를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일 먼저 하는 일은 곰팡이가 핀 벽지 제거. 조금이라도 곰팡이 흔적이 있는 곳이면 남김없이 걷어냅니다. 조그만 곰팡이라도 빨리 발견이 되면 발견 즉시 빨리 제거하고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지 않으면 지금 이 고객님 댁처럼 이렇게 광범위하게 퍼지거든요 장롱에 있어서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보통은 곰팡이 자체가 예를 들어서 장롱 뒤다 그러면 이 모서리 부분 면과 면이 맞다는 모서리 부분에서 여기서부터 먼저 펴요 그래서 보통 장롱 틈이 좀 있거든요 호라시나 이런 거 비춰보시면 거기 얼룩이나 이런 게 있으면 이 뒷부분에도 곰팡이가 좀 있다고 판단을 하시고 빼보시는 게 좋거든요 면과 면이 맞다는 모서리 부분이 보시면 유난히 심하잖아요. 내벽 같은데 깨끗하잖아요. 원래 벽이 이래야 되거든요. 이렇게 깨끗해야 될 벽이 지금 이렇게 썩은 거예요. 이 거치 있잖아요. 이거 델터데 있거든. 예. 여기서 한번 칼로 떼어. 벽지는 중성 세제가 섞인 물을 이용해 떼어내는데요. 이물질이 남은 상태에서 단열을 하면 그 틈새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콘크리트 안쪽에도 곰팡이 가 있는 경우도 있으세요. 여기에 만약에 이제 벽지가 붙어있다고 한다면 안쪽에 있는 곰팡이까지 깨끗하게 제거 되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벗겨내고 있습니다. 4시간여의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제거대 갖고 와가지고 살균세척 하자고. 1차로 벽지를 깔끔하게 제거했으면 2차로 곰팡이 살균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이때 꼭 필요한 장비가 방독 마스크입니다. 살균제를 도포할 때 분사기 대신에 붓을 쓰는 것도 살균제가 공기 중으로 퍼질 위험을 막기 위해서인데요. 오랫동안 작업하며 찾아낸 나름의 노하우입니다. 살균제가 잘 스미도록 5분에서 10분 정도 방치해 두는데요. 그 사이 가구에 붙은 곰팡이 정리에 나선 작업자. 역시 살균제를 사용하는 작업인데요. 곰팡이 제거되는 가구든 벽이든 다 똑같습니다. 가구는 살균제를 바른 후 방치하지 않고 그대로 곰팡이를 닦아내주면 됩니다. 살균제를 뿌려둔 벽은 추가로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이건 또 뭔가요? 이건 이제 물인데요. 염소계 자체가 표면 내에 잔류되거든요. 잔류하면 위에 가스를 계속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그를 이제 저희가 방지하기 위해서. 약품을 씻어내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남아있는 약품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는 물을 뿌리고 닦아내는 과정을 세 번은 반복해야 합니다. 이제 얼쭉 다 닦았지? 이거 마르는 동안에 우리 잠깐 내려갔다 오자. 페인트도 어차피 바꿔야 되니까. 벽면 어느 정도 말랐으니까 이제 방지 페인트 칠하자. 네. 잠깐의 휴식 후 다시 시작된 작업. 지금부터는 곰팡이 예방을 위한 시공에 들어갑니다. 이 결로가 발생하더라도 곰팡이 균이 안착을 하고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 막을 얘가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습기나 결로가 있는 경우 곰팡이 방지 페인트의 수명은 3년 정도라고 합니다. 벽면 전체에 페인트를 꼼꼼하게 칠한 다음 20여 번 말려주는데요. 그 다음 단열재를 붙여줍니다. 결로 차단을 위해서 사용할 단열제입니다. 곰팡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단열을 해야 되는데요. 곰팡이랑 단열은 그냥 한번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게 밀도가 있거든요. 3호서부터 1호가 있는데 이 번호가 낮을수록 이제 압축 강도라든지 이 차단율이 훨씬 더 좋아요. 곰팡이도 잡고 집안의찬 공기를 뺏기지 않게 해주는 단열 작업. 단열재는 우레탄 폼 접착제를 사용해 붙여주는데요. 벽과 단열재를 밀착시켜 빈 공간이 생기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단열재를 시공할 때꼭 해주는 작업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가 이숨에서 냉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그런 거를 일부러 저희가 인위적으로 조금 벌린 다음에 충진 작업이라고 해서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를 메꾸는 작업입니다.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는 얼핏 붙어 있어 보이지만 안쪽이 벌어진 경우가 많은데요. 그대로 뒀다가는 사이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 처음부터 단열재 사이를 5mm 정도 띄어서 시공. 그 사이를 우레탄 폼으로 채워 주는 겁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온 작업자들만의 노하우입니다. 창호 같은 데 틈새라든지 또는 물 새는 곳 이런 곳에 사용하는 전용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뭐스테이프나 이런 거랑 전혀 달라요. 방수 테이프까지 붙여 단열재 사이를 완벽하게 메워줍니다. 이걸로 단열 작업은 완성. 이제 마무리 작업만 남았는데요. 지금 이제 단열 공사는 다 완료됐기 때문에요. 저희가 이제 그 위에다가 중부력 마감 제 석고 보드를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석고 보드랑 본드랑 저희가 지금 준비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단열재 위에 석고 보드를 붙여주는 작업. 단열재를 보호하고 도배를 쉽게하기 위해 석고 보드를 사용하는 건데요. 한세 개만 넣고 세개다 해줘. 단열재 상태를 확인 후 석고 보드에 접착제를 발라주는데요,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서는 접착제를 충분히 써야 합니다. 이게 이제 최종 이제 마감제기 때문에 촘촘하게 발라야 튼튼하게 음. 잘 접착이. 이제 석고보드를 단열재 위에 붙여주면 되는데요. 아주 살짝만 붙이는 것이 포인트. 살짝 붙여둔 다음 석고판의 높이를 맞추면서 들뜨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시켜주는데요. 튀어나오는 데 없이 평평하게 맞춰두어야 고배작업을 할 때도 수월합니다. 단열재를 붙인 모든 곳에 석고보드를 덧붙이면 단열 시공도 끝이 납니다. 이제 딱한 단계만 더 거치면 작업도 마무리가 되는데요. 마무리 작업은 집 전체를 소독하는 훈증. 훈증 살균소독기인데요. 아무리 보양 잘했다 하더라도 공기 중에 휘날린 이제 포자가 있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이제 공기 중에 있는 걸 살균소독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연기 형태로 소독약을 분사하는 훈증 작업. 아주 좁은 틈새까지 꼼꼼하게 소독하기 위해 연기로 소독을 해주는 건데요. 작업 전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다고 하네요. 아예 안녕하세요 여기 그 훈증 소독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연막 소독 하실 때그문 앞에다가 잠깐 있지만 연막 소독이라고 하나만 적어주시겠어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훈증이 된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환기를 하다 보면 그 연기 자체가 외부로 이제 반출이 돼요 그러면 또 혹시라도 옆뭐 동이라든지 주변에서 또 화재로 오인 신고가 될수 있기 때문에 신고까지 마친 후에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완전히 밀폐된 공간에 3분 정도 소독 연기를 발생시켜줍니다. 그 상태에서 선풍기로 공기를 순환 곳곳에 소독제가 잘 들어가도록 해주는데요. 15분 정도 둔 후에 창문을 열어 완전히 환기를 시켜주면 작업이 끝이 납니다. 단열까지 완료가 됐고요. 내일 이제 도배팀에서 따로 와서 여기 이제 실크 벽지로 도배 마감 예정입니다.